아멘. 할렐루야. 수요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간은 우리 고난 주간이죠. 예. 그래서 오늘 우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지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기도를 통해서 담임 목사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계속해서 말씀을 전해주고 계신데요. 월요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용서죠. 용서. 그리고 두 번째는 확신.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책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순종이고 마지막 날은 갈망이라는 십자가의 사랑에 대한 의미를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으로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대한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우리는 말로 다 설명하기 힘들 만큼 그 의미와 가치가 너무나 귀하다는 걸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이 사건은 인류에 있어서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은혜이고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에 오늘 여러분이 십자가에 대한 의미보다 그 의미를 알고 어떻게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갈 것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1차적으로 십자가의 의미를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죠? 왜냐하면 그 의미를 알아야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그 사실을 믿어야 그 믿음대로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믿음으로 행할 때 우리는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고 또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여러분과 오늘 제가 나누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모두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참 부담스러운 말씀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라고 말씀하는데 내 모습을 보면 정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게 맞는지 의문이 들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주님이 정말 내 안에 사시는 것 같으세요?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많은 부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부담은 저희 아내가 오늘 제 설교를 듣고 있다는 부담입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가기 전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데 오늘 하나님 예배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 잠을 좀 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하나님 설교를 잘 못 듣게 해주십시오. 뭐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담감은 이 말씀을 전할 만한, 저에게 이 말씀을 전할 만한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한 주간 제 삶을 돌아봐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모습보다 내 안에 주인 되어서 살아갈 내 모습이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전하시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그 십자가의 능력의 은혜의 복을 나누기 위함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고난 가운데, 고난 주간 가운데 십자가의 능력을 회복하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내에 이런 분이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주위에 믿는 분들 중에 성경도 진짜 많이 알고 기도도 진짜 많이 하는 분이 있는데 왠지 가기 싫고 그분 옆에 가면 괜히 부담스러운 그런 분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교회는 오래 다녀서 모태신앙이고 카톡이나 이렇게 핸드폰 프로필이나 이런 걸 보면 예수님의 사진과 말씀들이 이렇게 쓰여져 있고 누가 봐도 교회에 다니고 있는 사람인데 왠지 그 사람 옆에 가면 힘이 들고 왠지 부담되는 그런 직장 동료나 지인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대구에서 살 때, 어릴 때 동네에 한 아저씨가 계셨거든요. 근데 그 아저씨가 어느 교회 다니시는지 직분이 어떤지는 제가 알 수 없는데 그 아저씨가 <clears throat> 밤에 술을 거하게 잡수실 때가 있어요. 그 아저씨가 술을 거하게 잡수시면 그럴 때마다 이 아저씨가 한 밤 11시쯤 되면 술을 거하게 잡수시고 온 동네가 떠나가도록 이렇게 찬송가를 부르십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네, 중한 죄짐 벗고 나니. 네, 거하게 드셔가지고, 네, 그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그것도 밤 11시에 온 동네가 떠나가게 그 찬양을 하시더라고요. 이 아저씨가 진짜 성령 충만을 해서 그렇게 부르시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온 동네가 떠나가게 그렇게 부르시더라는 겁니다. 제가 그럴 때마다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저분이 정말 받은 은혜가 얼마나 컸으면 술을 드시고도 저렇게 찬송을 하시는가. 또 아니면 저분이 아는 노래가 찬송가밖에 없어서 저렇게 부른가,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처럼 우리가 이 일상 가운데 성도로 살아가면서 온전한 성도의 모습, 또 그리스도의 모습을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이분법적인, 이분화된 신앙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성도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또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신지 무엇인지를 모르고 고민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이분화된 삶의 모습들이 우리한테 보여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이런 문제를 함께 고민해 봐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갈라디아서 2장 11절부터 14절까지 내용을 보면 이 사도 베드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님을 세 번 부인한 우리 베드로 이 할아버지는 여전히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고 바울 앞에서 우리랑 비슷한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이야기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안디옥에 왔을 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원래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함께 같은 식탁에서 식탁 교제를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날 이방인들 그리스도인과 함께 식탁에 앉아서 식탁 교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때 이방인과 같이 식사하고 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와서 들어오니까 슬그머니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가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 바울은 화가 나서 사도 베드로에게 이렇게 면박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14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의 복음의 진리를 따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베드로, 당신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진리를 알고 그래서 구원받은 이방인들과 같이 식사까지 하고서 어찌하여 유대인들의 눈치를 보면서 이방인들을 유대인처럼 살게 하려고 합니까? 라고 바울이 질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진리를 알면서도 그 진리대로 행하지 않고 율법주의자들을 두려워하는 이 베드로의 위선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위로가 되십니까? 우리도 베드로와 할아버지와 같은 실수를 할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이처럼 구원받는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교회에서 다르고 집에서 다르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다른 그런 비정상적인 이상한 믿음 생활을 할 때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믿음 안에 사는 방법을 살 수 있을까? 첫 번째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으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 첫 번째 방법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한마디로 죽은 자라는 말이죠. 바울은 로마서 6장 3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이 놀라운 진리에 대해서 세례라는 개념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이 부분을 요약해 왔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세례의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세례는 예수의 삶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물에 들어갔을 때 우리는 예수님처럼 죽어 매장된 것입니다. 물 위로 일으켜졌을 때 우리는 예수처럼 부활한 것입니다. 우리 옛 삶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죄의 삶, 그 비참한 삶에 종지부를 찍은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에 이리저리 휘둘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죄를 정복하는 죽음입니다. 그 죽음에 우리가 들어갔다면 또한 우리는 그분의 부활, 곧 생명을 구원하는 부활 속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서 마음대로 죄짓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죄에서 끌려다니던 그런 비참한 삶의 종지부를 찍고 이제 예수의 부활에 참여하여 새로운 생명을 가진 자로 거듭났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주님과 함께 죽었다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많은 성도들이 이야기하죠. 아이고, 내가 죽어야지, 죽어야 하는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죽으려 한다고 우리가 죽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미 장례식을 치른 자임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죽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야 하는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그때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죽음이 우리의 삶의 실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죄에 대해서 죽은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우리가 분명 죽었는데 자꾸 옛 육체, 옛 자아가 나를 넘어뜨리고 죽은 자로 살지 못하게 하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믿음의 고백을 더욱 견고히 하기 위한 믿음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와 목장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무인도에 산다면 우리가 진짜 죽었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가 살아계신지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힘이 들지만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목장 안에서 한 지체로서 서로 힘써 자신이 죽었다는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왜 섭섭함이 생길까요? 교회를 하면서 왜 서로 다툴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분명히 주님과 함께 죽었는데 그 믿음을 붙들지 않고 내 옛자를 붙들어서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내 경험으로 이것을 감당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분명히 십자가에 죽었는데 내가 자꾸 죽지 않았음을 증명하려고 하니까 다툼이 일어나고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이 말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자기 주장을 할까요? 죽은 사람이 자기가 드러나고 자존심을 세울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분명히 십자가 앞에서 나는 죽었는데 우리는 자꾸 나를 의지하고 나를 높이고 나의 영광 위에 살아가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죽는 연습을 할 수 있는 가장 적당하고 알맞은 사람을 우리 옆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가장 가까운 사람 누가 보이십니까? 남의 편인 남편이 보이시잖아요. 그죠? 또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없는 우리 사춘기 자녀들이 보이시잖아요. 이것이 나를 죽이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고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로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믿음 안에 살아가는 방법 두 번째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 중반부를 보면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예전에 내가 주인 되어서 살았는데 이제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셔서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주인이 바뀌어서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존재로 바뀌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이 땅에서 제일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한번 떵떵거리고 살아보려고 나의 물질과 시간과 능력과 체력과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희생하며 살았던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새로운 존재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내가 하나님 나라와 영광에 살아가는 존귀하고 거룩한 존재로 새롭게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하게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방금 읽은 말씀에서 구원받은 자들, 즉 새로운 피조물의 삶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는 모든 성도들은 세상의 안일함과 부귀영화와 평안함을 추구하는 살아가는 이 존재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희생하고 충성하는 존재로 살아가도록 변화되었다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신장에 심각한 상태가 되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그때부터는 그는 의사의 처방대로 소금기가 전혀 없는 식단을 먹어야 됩니다. 이들의 의식, 행동을 누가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까? 과거의 자신입니까? 아니면 의사입니까? 만약 의사의 처방대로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의 생각과 경험과 의견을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의사의 의견, 그 처방이 나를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여전히 내가 나를 컨트롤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니라는 것이죠. 의사의 처방대로, 의사의 진료의 방법대로, 처방, 음식을 먹는 방법대로 우리는 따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말은 바로 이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의 가치관과 경험과 계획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 그분의 명령, 그분의 가르침이 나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전혀 나와 상관없었던 그분이 내 안에 새로운 한 분으로 들어와서 나의 생각, 나의 행동, 나의 취미, 음식, 꿈, 생활 리듬, 이 모든 것들을 간섭하고 지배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분이 나를 영원히 나의 영원한 주인이 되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 내 모습은 옛 모습 그대로지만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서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방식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저도 이렇게 살아가는 거 너무나 힘들다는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 앞에서도 나왔지만 우리 베드로 할아버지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포기할까요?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라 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연약하고 쓰러지고 넘어져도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절대 포기하지 말고 힘을 내어서 믿음으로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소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이루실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한 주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를 보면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을 기대하고 바라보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이끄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꿔 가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는 자꾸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자꾸 내 힘으로 내가 거룩해져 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자꾸 내 능력으로 율법을 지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 그것을 지켜낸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내 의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 영광을 드러내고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365일 중에 새벽기도 365일 다 나오지 마세요. 한두 번 꼭 빠지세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옵니다. 안 그러면 내 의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이루시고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하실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믿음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설교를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사단의 모든 권세는 주님의 발 앞에서 끝장이 났고 모든 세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세상의 어떤 것도 주님 앞에 복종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고 여러분을 교회로 성전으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자들이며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여러분을 주님의 자녀로, 군사로, 세상의 빛으로 바꿔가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고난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항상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이 사단의 주는 생각을 버리고 우리 현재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갑시다. 그리고 고백합시다. 주님, 주님께서 나를 바꾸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 나의 모든 권리와 나의 인생의 가장 귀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을 주로 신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고난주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복음 앞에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고난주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